겨울철 한 번씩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테마죠. 조류인플루엔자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류인플루엔자 뭐 아시겠지만은 이 구조가 철새에서 뭐 가금류, 바다새까지 계속 돌다가 여기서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하게 됩니다. H5N1인데 이게 이제 포유류에 감염이 되고 그 포유류가 또 돌연변이를 일으켜서 인간이 만약에 이 H5N1 바이러스에 감염된 뭐 돼지고기를 먹는다든지 소고기를 먹는다든지 이렇게 될 경우에는 감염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는 조류 인플루엔자가 인간에게도 감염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뭐 정말 뭐 리스크가 있는 그 정도의 레벨은 아니고 사실 우려가 되기 때문에, 이게 우려가 되기 때문에 겨울철 특히 이제 인간도 이제 호흡기 질환이 겨울철에 많이 발생하고 이 가금류도 마찬가지인데 거기에 따른 우려들이 좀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에 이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국이 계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또 중요할 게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병원성 이 돌연변이는 H5N1이었는데 여기 H9N2, 이건 약간 전염성은 좀 높지만은 치사율이 굉장히 낮았는데 이게 이제 또 새로운 이 팬데믹을 일으킬 수 있다는 또 경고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가볍게 약간 이제 그렇게 세진 않은 바이러스였지만 이게 오히려 감염이 쉽게 쉽게 되면서 또 여기서 변종이 나오게 된다면은 시장에서는 새로운 팬데믹이 우려가 될 수 있다 라고 하게 되면서 이 비교를 보시면은 고병원성, 저병원성 차이가 굉장히 높죠. 인체 치사율이 H5N1은 매우 높은데 H9N2는 낮아요. 근데 여기서도 돌연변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왜? 많이 결국 퍼지게 되면은 돌연변이도 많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조류 인플루엔자가 사실은 매년 발생해요. 매년 발생하는데 워낙 우리나라가 방역을 잘합니다. 일단 방역을 잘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나왔던 거는 고병원성이고 바로 이제 또 야생 이 조류를 좀 막기 위해서 네, 바로 이제 또 우리 방역에 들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테마가 또 나오게 되면서 뭐가 되겠습니까? 또 인체 전이가 될 수 있다. 아니면은 이거 방역을 또 뚫고 나가서 확대가 된다면은, 확산이 된다면은 관련 테마주 이제 한번 흐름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인체 감염, 조류 인플루엔자 인체 감염 뉴스가 딱 몇 개 떠, 인터넷에 뜨거나 뉴스에 딱 보도가 돼. 그러면은 요 관련 테마주를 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수 있다는 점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워낙에 오래된 병이기도 하고 사실 인플루엔자가 독감이잖아요. 독감은 우리나라 인류가 아직 정복을 할 수 없었죠. 왜냐? 매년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 대신에 관련주들이 몇 개 있는데 뭐 그 중에 뭐 가장 대장주는 SK바이오사이언스죠. 실제로 조류독감 백신 개발을 현재 질병관리청 협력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SK바이오사이언스가 조류독감 테마로 가겠다라고 하기는 너무 무거워요. 종목 자체가. 예, 너무 무겁기 때문에 관련 테마로 연관이 있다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실제로 조류인플루엔자 관련 이슈가 나왔을 때는 중소형주 업종들 위주로 갑니다. 왜? 테마주들이니까. 그래서 정말 많은 테마주들이 좀 움직일 수 있긴 하지만은 뭐 이글벳, 우리 뭐 아시죠 여러분들? 동물 의약품 만들고 뭐 방역기구에서 좀 테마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중앙백신 사실 여기는 뭐 대장주가 아니겠습니까? 네, 저병원성 AI 조류인플루엔자 백신을 보유했기 때문에 중앙백신이 가장 큰 수혜주가 될 수 있다. 뭐 차트도 이쁘게 흐름 나오고 있고 재무제표도 나쁘진 않습니다. 네, 뭐 제약바이오 종목 중에서 사실 신약을 개발하는 업종도 말고는 뭐 영업이익률이 크게 터지거나 할 수는 없는데, 일단은 이슈가 나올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는 백신 치료제로 좀 부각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그래서 저는 최우선 종목으로 중앙백신을 좀 관심 가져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육개 관련 테마주, 이게 정말 확산이 돼가지고 또 닭들이 죽어나가면서 막 계란값 오르고 육계류 가격 오르고 하게 되면은 육계 관련 테마주들이 움직일 수가 있는데, 뭐 이지홀딩스가 대장주죠. 뭐 마니커라든가 정다운이라든가 뭐 판소리 관련된 모회사기 때문에 관련 대장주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마주로 보셔야 돼요. 이게 뭐 조류독감이 정말 확산돼서 미친듯이 막 터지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이슈 나올 때마다 찔끔찔끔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키워드가 뭐다? 인체 감염 이슈가 나올 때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